여기는 현재 제가 집을 짓고 있는 장소입니다. 저번엔 창고로 가서 재료를 구한 뒤 도면을 토대로 집 짓기를 시작했죠. 이후 어느 정도 틀을 갖췄습니다. 이제 슬슬 집을 완성시켜 볼까요? 자, 이번엔 저번에 이어서 여기를 싹 마무리 지어봅시다. 우선 발코니 쪽은 요런 난간으로 설치를 해야 느낌이 있겠죠? 이번엔 창문입니다. 창문은 밖이 훤히 보이게 큰 유리로 준비했습니다. 자, 이제 저 나무벽에 석고를 발라서 색깔을 좀 입혀볼까요? 저번에 창고에서 파밍했던 석고입니다. 얼른 꺼내가지고 작업을 시작하죠. 자, 일단 양동이에 물을 받아주고 석고를 눌러서 반죽을 만들면 석고도 이제 준비가 됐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벽을 발라볼까요? 자, 석고 바르기. 오케이, 일단 이걸로 석고도 모두 발랐습니다. 이제 좀 훤칠하구만. 근데 천장이 없으니까 빗물이 다 들어와 있잖아. 천장을 바로 지어야겠어. 자, 여기다가 계단을 지어주고 여기서 천장 작업을 시작해야겠군요. 이제 천장 작업도 끝난 것 같습니다. 완벽한 외형이야. 이쪽으로 쓱 가보면 이런 식으로 다 배치가 되어 있고요. 이제는 남은 것은 페인트 칠을 좀 해줘야 될 것 같고요. 거기에 전등을 달고 발전기도 설치하는 게 좋겠죠? 근데 시작하기 전에 겁나게 배고프니까 좀 요리를 만들어 볼까요? 자, 저번에 제가 만들었던 공중 정원입니다. 수확 가능한 게 있을까요? 씨앗 채취 가능한 순무, 당근, 브로콜리도 되고요. 토마토도 됩니다. 이거 몽땅 수확하겠습니다. 오, 농사 레벨업까지. 감자는 유감스럽게도 썩었군요. 아우, 마음이 아프구만. 자, 현재 채취 가능한 친구를 모두 수확했습니다. 어디 한번 볼까요? 당근, 브로콜리, 순무, 토마토까지. 요걸로 한번 요리를 만들어 볼까요? 하지만 단백질도 섭취는 해줘야겠죠? 예전에 제가 덫을 놓은 곳이 있거든요. 그쪽에 한번 가가지고 뭐 잡혔는지 봅시다. 오, 저기 덫이 있네요. 좀비들이 많이 깨먹었네, 그새. 자, 덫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오, 새가 나온다. 에헤이, 이런 놈들이 내 덫을 망가뜨렸구만. 좋아요. 총 7마리의 새를 얻었습니다. 새와 채소들이 있으니 완벽하게 요리를 할 수 있겠어. 자, 일단 불부터 피우도록 하죠. 불을 붙여주고 요런 새는 도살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살. 오케이, 쇠고기 준비 끝. 일단 쇠고기를 활용해서 스튜를 한번 만들어보죠. 새를 넣어주고 채소도 넣도록 하죠.
후추랑 소금으로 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밥을 담도록 하죠. 쇠고기 볶음도 만들어 볼까요? 브로콜리를 살짝 곁들이고 후추와 소금으로 간을 하고요. 칠리 소스로 조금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샐러드를 만들 만한 재료가 많이 나왔으니 샐러드도 만들어 볼까요? 당근, 브로콜리, 토마토도 살짝 곁들여주고 양배추, 마지막으로 마요네즈를 살짝 넣어주도록 하죠. 새도 구워봅시다. 오븐 쟁반에 쇠고기도 담아주고 이제 익히는 일만 남았군요. 자, 이제 식사 장소를 한번 찾아볼까요? 이 집에서 식사를 해도 되지만 새집 냄새가 날 테니 저는 대저택에서 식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이구, 잠시 자리를 비웠더니만 제 집을 좀비가 노리고 있었군요. 자, 이제 식사할 준비가 끝났습니다. 자, 일단 샐러드부터 먹어주고 스튜도 통으로 먹어주죠. 밥을 빼놓을 순 없죠. 어우, 훌륭하다. 어머니의 밥상이 떴다. 설거지도 끝냈으니 다시 일하러 갑시다. 아, 이번엔 전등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밤이 되면은 엄청 깜깜하니까 제대로 살 수 없겠죠? 전등을 딱 설치해주면 좋을 것 같아. 적당한 등을 여러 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치를 해보죠. 자, 대충 설치가 끝났습니다. 이제 전력을 넣어볼까요? 발전기에 연료를 넣어주고 옥상에 설치하고 켜기. 오, 이겁니다. 불이 잘 켜지는군요. 이번에 해야 할 건 페인트. 저번엔 페인트 파밍해 왔죠? 페인트로 좀 내부 방들을 꾸며볼까요? 이런 페인트를 꺼내가지고 붓으로 한번 칠해보죠. 자, 여기가 제가 잘 곳. 여기를 좀 예쁜 색으로 도색을 해볼까요? 녹청색. 좋아요. 도색 끝. 자, 다른 방도 한번 도색을 해볼까요? 여기는 녹색? 요런 파스텔 톤 느낌 있죠? 여기는 연분홍으로 해볼까? 오, 예쁘다. 마지막으로 거실은 노란색? 오케이, 끝났다. 자, 페인트 칠도 이렇게 딱딱 해주니까 더 느낌 있어졌는데? 오, 좋습니다. 좋아요. 이제 이걸로 집은 완성했습니다. 이제 다음은 각종 가구들 가져와서 꾸며보고 방어 대책도 세워놔야겠군요.